안녕하세요. 폰 연결.
안녕하세요, 존웍입니다. 오늘 날짜는 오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그 닌텐도 스위치 게임 젤다의 전설 그 후속작이 오늘 발매한 날이어서 왕만두님 그거 사주려고 지금 남부터미널 옆에 있는 국제전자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게임팩을 산 다음에 그 서울 난곡동에 있는 유명한 XMAX 맛집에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키로수가 어, 몇 만이지? 네, 오만 천오백이네요. 슬슬 정비해야 될 부분도 좀 있고, 저도 옛날에는 게임을 좋아해서 국전 자주 가고 그랬는데, 옛날에 소원이 한 천만 원 정도 들고 가서 국전에서 돈 시원하게 내 맘대로 쓰는 게 꿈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쪽 취미가 좀 약간 없어져가지고. 어허. 뭐야? 아, 근데 만약 드는, 지금 드는 생각이 갔는데 그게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다 팔리고 없다? 그럼 어떡하지? 아, 역시 강남 꽉 막혔어요 아주. 그래도 엄청 막히는 것 치고는 생각보다 금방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아까 몇 시에 출발했더라? 아, 다 왔네요. 국제전자센터. 중학생 때부터 다녔으니까 되게 생각보다 오래됐네요. 아, 요즘은 다 피규어 가게로 바뀌었어요. 혹시 그 중고팩 같은 건 어딨어요?
스위치 중고요?
네네.
스위치 중고는 여기는 진열했는데 거기 뒤에 있는 빨간 매장 보이시죠?
네. 뒤에, 뒤에 빨간 저기요?
저쪽에 진열이 되어 있어요. 네네네. 같은 매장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찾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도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따로 더 구매는 안 하실 거죠?
그렇죠.
아, 그, 어, 전화하세요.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거예요?
맞습니다. 뭐 따로 찾는 게 있으세요?
젤다 그거 이번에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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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번에 나오는 신작 요거만 드리면 돼요. 어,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랑 프로콘인가? 프로콘? 그건 얼마예요?
프로콘도 육만 팔천 원이요.
아, 그럼 젤다 버전으로 저것도 하나 주세요.
젤다 이렇게.
네. 네, 요거랑 그 젤다, 아, 여기 있다.
네.
네. 다 결제해.
아, 네. 하시면은 프로콘이 칠만 삼천 원에, 그리고 얘 중고가 만 사천 원, 얘도 만 사천 원이고, 요게 사만 원이고요. 얘가 칠만 사천 원인데 요거 구매하시면 적립금이 칠천 원 할인 적립금이 나가요.
네.
프로콘에서 칠천 원 바로 차감해 드릴게요.
네네네.
원래 이십일만 오천 원인데 칠천 원에 하락해가지고 총 이십만 팔천 원 나옵니다. 되겠습니다. 제품은 박스 본서니까 버리시면 절대 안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뭐 봉투 같은 데 좀 넣어주실래?
당연히 넣어드려야죠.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게임팩은 샀는데 내려와서 전화를 해보니까 오늘은 예약이 다 찼다고 안 된다고 하시네요. 아이씨, 미리 전화를 해보고 나올 걸 그랬습니다. 원래 추가 일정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진 관계로 사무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구나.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오, 스크램. 제가 뭐 좀 여쭤볼게요. 혹시 뭐 시승이나 뭐 그런 거 가능한가요?
시승이요?
네.
시승 저희 지금 두 가지 가능해요.
아, 네.
메테오랑 메테오 삼오공이랑 인터셉터 육오공 시승 가능하시고요.
네. 네. 아, 히말라야는 없나요?
네, 히말라야는 못
아, 그러면은 그럼 요거 가능할까요? 네, 시승하기 전에 요걸 써야 된다고 하네요. 쓰겠습니다. 히말라얀을 타고 싶었는데 히말라얀은 없고 메테오 삼오공이랑 뭐야, 네, 제가 지금 타려고 하는 인터셉터. 네.
그 따로 코스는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네. 네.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내로 돌아와 주시면 되고요.
네.
예쁘게 도로 한 바퀴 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차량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차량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나 좀 당부드릴 거는 브레이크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지금 뭐 정확히 다 들어요.
네.
근데 압이 조금 많이 내려가 있어요. 저희가 보니까 압이 조금 빠져 있어요.
아, 아, 뒤에 가요?
브레이크 안 드는 거 아니고요.
아, 네네네.
아주 잘 드는데 좀 깊숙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이거 제가 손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열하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아, 네. 아, 이거랑 히말라얀 사이에서 진짜 고민 엄청 많이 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산다면 컨디티를 살 거긴 하지만 같은 엔진인 이거 한번 타보겠습니다. 음. 아, 일단 요새 스쿠터만 타다가 타니까 포지션이 굉장히 낯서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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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오! 야, 오랜만에 타니까, 아, 이거 성률 왜 이래, 이거. 아, 인터셉터도 마냥 그냥 편한 포지션만은 아니네요, 이게. 타보니까. 핸들이 이래가지고 되게 편한 포지션일 줄 알았는데, 살짝 앞으로 수그러지는 자세가 나옵니다. 오! 아, 그래도 이게 이기통이라서 소리가, 아, 브레이크가 좀 안 서긴 하는구나. <laughs> 아까 브레이크 얘기하셨는데. 어, 어, 인터셉터 좋은데요? 좀 당겨볼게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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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안 서긴 진짜 안 선다.
아, 뭐 제대로 아직 해본 건 아닌데 막 그렇게 잘 나가진 않아요. 나름 평, 제가 평소에 땡기는 것보다는 좀 굉장히 많이 땡겼는데, 네, 생각보다 막 잘 나가는 것 같진 않습니다. 뭐 잘 나가는 거 바라고 이런 걸 사는 건 아니긴 하지만 좀 멀리 나가서 외곽을 한번 타봐야 제대로 얘의 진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시내에서는 얘를 느끼기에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소리가 생각보다 이게 순정인가 봐, 그러면? 아, 배기는 에스씨로 돼 있네요. 역시 순정 배기 아니네. 어쩐지 소리가 좋더라. 지금 이걸 잠깐, 아주 잠깐 이만큼밖에 안 타봤는데 그냥 벌써 그 단기통 히말라야 생각이 딱 없어졌어요. 아, 인터셉터 진짜 괜찮네. 오, 뭐 이만하면 됐고 반납하겠습니다. 어, 즐거웠다.
응.
어, 나 그, 그 XMAX 하러 못 갔어. 음, 그래. 그럼 청량리역에서 봐. 내가 자기 원하는 대로 갈게.
왕만두.
어? 왕만두? 청량리역에 왕만두가 있어? 왕만두가 자기 말고 또 있어?
이번 주에 왕만두.
이 번 출구 왕만두.
이번 주에 왕만두 있어.
이 번 출구?
어.
응, 알겠어. 왕만두에서 봐.
음.
음, 왕만두 저기 있다.
못 먹어?
어? 아, 어, 근데 뭐 먹냐?
먹을 수 있어? 햄버거.
햄버거. 어디 햄버거?
또 버거킹? 맥도날드나 버거킹?
야, 맥도날드 가자, 그럼.
어?
맥도날드 가자, 그럼.
그래, 맥도날드 오랜만이야.
그럼 여기서 유턴해서.
왜 쇼핑백이지? 젤다 팩만이 아닌 거야?
정말 예리하군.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 뭘 이렇게 많아? 아니, 이거 있는데 왜 샀어?
그 투랑 달라, one이랑 투랑.
이건 자기 하려고 샀지?
어, 그건 내가 하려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몇이야? 아니, 재밌을까?
기억이 안 나네? 아니, 해보고 아침에 갖다 주면 되지.
나 얘 알아. 얘, 어, 얘 슬라임이랑 뭐랑 섞으면 얘 나오거든.
파란애? 음,
이게 뭐야?
저걸로 재밌게 하라고.
헉, 이게 전용 그거야?
어, 젤다 한정판이래.
어, 이거 내 거잖아.
어, 어,
내 전용이잖아. 이걸로 테트리스도 해야지. 어, 이거 너무, 너무 편하겠다.
즐겁나? 어,
얼마야?
칠만.
헉,
근데 칠천 원인가 뭐 세일을 해줬어. 뭐 뭘 해가지고.
비싸다.
근데 나는 이게 비싸다고 생각을 안 하는 게 이걸 사가지고 진짜 몇, 앞으로 한 삼 년은 조질 거 아니야, 이걸로.
음,
<laughs> 오래 조지면 뭐
맞아. 이거, 이거 하다가 이거 깨고 원, 원도, 원도 또 한다.
그거 하고 뭐 딴 거 하다가 원도 또 하고 다 해.
어, 어떡해. 아, 내가 오늘 원래 진짜 걸어가려고 했는데. 헉, 이게 딱 퇴근할 때쯤 딱 생각나는 거야. 아차, 젤다.
아, 젤다를 해야겠다. 어.
그리고 자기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야. 자기 언제 집에 오느냐.
아, 내가 젤, 나 엑스맥스를 조져서 빨리 집에 올 수 있었어.
이, 이거 들고. 어, 어떡해. 이 사진 찍어야 돼. 미쳤어. 오늘 발매일인데.
그래. 즐거워?
맞아.
오늘 무슨 날이야, 아주? 어?
오늘 내 어린이날이야.
어린이날이야?
응. 이거 봐. 내 어린이날이야, 아주.
놓고 먹, 먹어 얼른. <laughs> 어린이야, 어린이?
<laughs> 이게 햄버거인 줄 알았네. 이게.
이거 그림보다 굉장히 부실한데?
그니까 내 말이 너무 조그만 거 아니냐고.
요, 요거 보세요. 그림보다 좀 부실해.
너무 부실한데?
나 그림은 씨 막 이만했는데 이만해가지고.
그래.
아, 이거 하나, 나 하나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꾸덕하고 맛있네. 아, 나 로얄엔필드 갔다 왔잖아.
어.
내가 사고 싶었던 히말라야는 없어가지고 딴 거 샀는데, 야, 진짜 오랜만에 그, 그 이기통 사운드에 내 심장까지 같이 뛰더라고.
갑자기 거기 왜 간 거야? 연락 온 거야?
아니, 내가 원래부터 가볼 생각이 있었잖아.
응.
<clears throat> XMAX 전화를 국전에서 해보니까 오늘 예약이 다 됐대. 돌아가다가 갑자기 생각이 난 거야.
응.
로얄엔필드 시승을 해봐야겠다. 근데 히말라얀을 안 타봐도 히말라얀은 안 살 것 같아.
왜?
아까 타본 게 인터셉터 육오공이라는 건데, 어, 육백오십인데 안 나가.
육오공? 육백, 육백씨씨야?
<laughs> 오토바이 안 나가. 육백오십 씨씨 같지가 않아.
왜? 뭐보다 안 나가?
코멧보다 안 나가.
코멧 몇?
육백오십. 엑스맥스보다 좀 더 잘 나가는 느낌? 약간? 체감상? 나는 그 순식간에 그 약간 지에스처럼 순간이동하는 맛이 약간이라도 날 줄 알았어. 그건 절대 아니고. 그래서 히말라야는 안 타봐도 진짜 더럽게 안 나가겠구나. 인셉을 탈 마음이 약간 있긴 한데,
뭐 안 좋다고 얘기 다 해놓고.
아, 근데 그만한 가성비는 없거든. 그 비엠더블유의 클래식 오토바이 중에 지에스랑 같은 엔진 쓴 거 있거든. 알 나인티라고 있는데 걔는 잘 나가.
음. 음.
내가 추천하는 거는 집에 가서 씻고
음. 쭉 하는 거야?
견고한, 견고한 마음으로 앉아서 잘 때까지 해. 그냥 먼저 씻어. 게임부터 하지 말고.
음.
아, 자, 왕만두님 만나서 햄버거 잘 먹고 전 사무실 갑니다. 아직도 일할 거리가 산더미예요. 아, 이게 촬영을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 한개다. 여기까지로. 아, 결국 처음에 계획했던 XMAX 정비는 못했지만 저렇게 왕만두님 좋아하는 모습 보고 밥도 같이 먹어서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정비는 다음에 하면 되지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 안돼, 용서할 수 없다. 어, 가. 네, 차 좀 빼주세요.